우리 창세기 <coughs> 32장 13절에서 21절 말씀 보겠습니다. 창세기 32장 13절에서 21절 말씀 한 절씩 교독하고 마지막 21절은 같이 읽겠습니다. 32장 13절에서 21절입니다. 야곱이 거기서 밤을 지내고 그 소유 중에서 형 에서를 위하여 예물을 택하니 전나는 낙타 30과 그 새끼요 암소가 40이요 황소가 10이요 암나귀가 20이요 그 새끼 나귀가 10이라. 그가 또 앞선 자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네 형 에서가 너를 만나 묻기를 네가 누구의 사람이며 어디로 가느냐, 네 앞에 것은 누구의 것이냐 하거든 그 둘째와 셋째와 각 떼를 따라가는 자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너희도 에서를 만나거든 곧 이같이 그에게 말하고 그 예물은 그에 앞서 보내고 그는 무리 가운데서 밤을 지내다가. 네, 21절까지입니다. 네, 21절까지 봤습니다. 퇴근해서 집에 들어가면 저희 집에 아직 막내는 아빠가 자기랑 놀아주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가끔 자주 하지는 못하고요. 침대나 소파 위에 이제 애가 막 올라가요. 아빠 오라는 거예요. 그래서 가면 자기가 뛸 테니까 받으라는 거죠. 아마 그런 노래 해보신 적이 있을 겁니다. 그런데 언제부턴가 이 아이가 이렇게 점프를 해서 이렇게 아빠가 받아주는 그런 상황인데 어릴 때와는 다르게 무서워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걸 하는 걸 좋아하면서도 뛰려고 하니까 좀 무서운 거죠. 이게 거리가. 그래서 아빠 좀 더 앞으로, 좀 더 앞으로. 나중에 거의 뭐 그냥 이렇게 폴짝하면은 될 정도로 가까이 가요. 근데 그래도 못 믿어온지 뛰기 전에 아빠 자기 꼭 받아야 된다고, 놓치면 안 된다고 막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어릴 때는, 더 어릴 때 뭐 한 5살, 6살 이럴 때는요, 철이 없어서 그런지 겁이 없어서 그런지 몰라도 그냥 그런데 올라가면 무조건 뒤로 가래요. 더 뒤로, 더 뒤로, 더 뒤로. 거기까지 뛸 능력도 안 되면서 막 뒤로 가라는 거죠. 그러면 이제 엉덩이만 빼면서 뒤로 가는, 받을 수 있을 거리만큼, 애가 뛸 수 있을 거리만큼 이제 제가 이렇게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자기가 뛸 테니까 받으라는 거예요. 그래서 막 진짜 그야말로 있는 힘을 다해서 뜁니다. 확! 그러면 이제 제가 이렇게 발이 땅에 끌릴 정도 멀리 떨어져 있으니까 이렇게 쫙 받아 올리면 애가 좋다고 하면서 막 좋아요. 그럼 또 하자고, 또 하자고. 해보니까 한 3번 이상 하면 안 되겠더라고요. 허리에 잘못하면 무리가 가기 때문에. 요즘은 잘 안 합니다. 해도 애가 오히려 겁을 내요. 하는 걸 좋아하면서도. 사실 기뻐한다는 게 뭐냐? 오늘 말씀의 제목이 기뻐할 수 있는 이유인데요. 기뻐한다는 것을 다르게 말하면 맡긴다는 것입니다. 맡긴다. 안심하고. 거리가, 그 사람과 내가 거리가 짧은지 그리고 먼지, 내가 서 있는 곳이 높은 곳인지 낮은 곳인지 그런 거 상관없이 뛰어내리면 저 아빠라는 사람이 나를 당연히 받아줄 거야 라는 확신에 차서 던지는 거죠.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신앙생활 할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clears throat> 하나님께서 우리를 책임져 주실 거라는 그 확신. 내가 여기서 지금 뛰어내리면 하나님이 나를 잡아주실 거라는, 절대 그분은 나를 놓지 않으실 거야. 아들은 아빠가 나를 받을까? 이제 좀 크니까 못 받을 수도 있을 것 같으니까 자꾸 앞으로 오라 그러는데, 우리의 아버지 되시는 하나님은 우리를 절대 놓치는 실수 같은 거 하지 않으시고 우리가 뛰어서 그분께 맡길 때 우리를 받아주실 거라는 확신 가운데 내 몸을 던지는 것. 그때 찾아오는 기쁨. 이 기쁨이야말로 세상에서 내가 먹고 싶은 거 먹고 가보고 싶은 거 가보고 가지고 싶은 거 가져서 얻는 기쁨과는 비교할 수 없는 근원적이고 본질적인 기쁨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많은 성도들이 아이고 사는 게 힘들어, 형편이 어려워, 형편이 어려워서 요즘 너무 힘드네, 이런 이야기 하지만 진짜 문제는 돈 문제, 건강 문제, 성공 문제, 자녀 문제 이런 것 때문에 힘든 것이 아니라 진짜 문제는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는 확신이 없기 때문에 힘든 거라는 겁니다. 부모와 함께 낯선 여행지를 갔는데 아이가 엄마 손을 놓쳐가지고 잃어버렸어요.
애가 정신을 차리고 보니까 아는 사람이 아무도 없어. 전부 자기보다 키가 큰 어른들만 뺑 둘러싸고 있고 장소도 낯설고 아는 사람도 하나도 없어요. 그럼 애가 막 웁니다. 그럼 애가 우는 게 낯선 사람 때문에 아니면은 모르는 장소에 와 있다는 두려움 때문에 우는 것이냐? 물론 그것 때문에 마음이 두렵죠. 감정적으로 슬프죠. 근데 진짜 그 아이가 우는 이유는 엄마가 자기와 함께하지 않았다는 것 때문에 두려워서 우는 거예요. 아무리 낯선 장소를 가고 아무리 모르는 사람들하고 있다 할지라도 엄마가 나와 함께 하고 있다는 것만 확신하면 아이는 울 일이 없습니다. 안 웁니다. 그런데도 울면 그 아이와 엄마의 관계가 뭔가 문제가 있다는 거예요. 우리의 인생의 진짜 문제는 <clears throat> 저도 지금 감기 때문에 2주 정도 고생하고 밤에 잠을 잘 못 자고 있는데 병에 걸려서이기도 하고 돈이 부족해서 경제적으로 쪼들리니까 힘든 거 있습니다. 마음이 좀 불편하고 옹졸해지기도 하고 답답해지죠. 그리고 두렵기도 합니다. 그런데 그런 환경의 굴곡과 변화보다 진짜 우리가 두려워하는 이유는 그런 상황 속에서 그런 문제 가운데 내가 직면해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신다는 사실을 확신하지 못하기 때문에 진짜 우리는 두려운 거예요. 풍랑이는 파도 가운데 작은 조각배를 타고 어선을 타고 제자들이 파손될까 봐 두려워하고 있을 때 배 밑창에 주무시고 계신 예수님이 계셨지만 제자들은 그 예수님에 대한 확신이 없었기 때문에 두려워했습니다. 풍랑 때문에만 두려운 게 아니에요. 아무리 풍랑이 치더라도 주님이 나와 함께 계시다는 걸 알면, 그걸 확신하면 오히려 기뻐할 수 있는 이유가 되는 것이죠. 이 사실을 모르면 사람들은 끊임없이 어디에서 만족과 기쁨을 얻으려고 하느냐 하면 주님이 아닌 다른 것들, 가보지 못한 데를 가보고 싶어하고 먹어보지 못한 거 먹으면 기쁠 것 같고 이만큼 더 많이 소유하면 내가 기쁠 것 같아요. 이것 하다가 저것 하면 더 기쁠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런 데서 자꾸 기쁨을 찾으려고 시도하지만 사실 그것들을 다 누려본 사람들조차도 겉으로 보면 전혀 부족할 것이 없어 보이고 늘 기쁨만 넘칠 것 같은데도 불구하고 정작 그의 마음 가운데 기쁨이 없고 두려움만이 가득 차 있는 사람들을 많이 보게 됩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창세기 32장 13절에서 21절 내용은 야곱이라는 사람이 주인공입니다. 우리 야곱 잘 알죠? 야곱의 인생을 세 부분으로 나누면 전반부는 그가 형과 아버지를 속이고 도망을 가서 외삼촌 라반 집에서 20년 동안 일했던 그 기간. 그 다음 중반부가 오늘 이야기, 고향으로 돌아오는. 그리고 후반부는 이제 12아들을 낳고 이렇게 노년기 저물어 가는 그 이야기. 이렇게 세 부분으로 나눌 수가 있겠죠. 애굽에까지 돌아가는.
야곱의 인생의 가장 찬란했던 시기가 지금 이 시기입니다. 그런데 지금 이 야곱은 두려움 가운데 있습니다. 야곱이 지금 20년 동안 외삼촌 집에서 죽도록 고생하고 그 대가로 어마어마한 거부가 되었습니다. 재산이 얼마나 많으냐? 오늘 14절 15절에 보면 암염소가 200이요, 순염소가 20이요, 암양이 200이요, 순양 20이요. 암컷이 훨씬 많아요. 암컷이 더 비쌉니다. 지금도 그죠? 가축은 암컷이 더 비싸잖아요. 그죠? 소만 해도. 젖나는 낙타 30과 그 새끼요, 암소가 40이요, 황소가 10이요, 암나귀가 20이요, 그 새끼 나귀가 10이라. 도합 550마리의 가축을 자기 형 에서에게 줄 예물로 따로 구분해 놓은 거예요. 그 말은 이게 전부가 아니라는 거예요. 지금 야곱의 재산이. 이거는 일부의 일부. 아마 그 중에서 좋은 것들, 특히 암컷들 많이, 그죠? 암나귀, 암소, 암염소, 새끼 낳을 수 있는 것, 그죠? 젖내는 것. 이것들을 더 많이 구성해가지고 550마리의 가축을 자기 형 에서를 만나면 줄 선물로 딱 챙겨놨습니다. 준비해놨습니다. 이유가 뭡니까? 야곱 마음속에 있는 두려움 때문이에요. 20년 전에 자기 형을 속이고 장자권을 가로채서 아버지 집을 도망 나올 때 에서가 자기를 잡으려고 쫓아왔었잖아요. 20년이라는 세월이 지났는데도 그는 그 기간 동안 어마어마한 부자가 되었고 사람들이 볼 때 야, 이제는 잘 나가는 일밖에 없겠구나. 인생의 전반부 고생고생하다가 이제 중반부, 사람으로 말하면 이제 제일 혈기왕성하고 힘이 있고 젊을 때예요. 근데 이미 이 사람은 많은 재물을 거둔 부자가 된 거예요. 젊은 나이에. 부러울 것이 없을 것 같은데 야곱 마음속에는 뭐가 있어요? 두려움이 여전히 있는 거예요. 20년 전에 그 두려움. 그 두려움이 어떠했는지 그 앞에 7절 8절에 보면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야곱이 두렵고 답답하여 자기와 함께한 동행자와 양과 소와 낙타를 두 떼로 나누고 이르되 에서가 와서 한 떼를 치면 남은 한 떼는 피하리라. 야곱이 얼마나 두려운지 이 많은 가축들을, 가축이 곧 돈이요 재산 아닙니까? 그때는 두 떼로 나누고 혹시라도 자기 형 에서가 자기를 치러 오면 이 한 떼가 몰살당하는 동안 이 한 떼를 갖고 나는 도망가겠다는 거예요. 20년 동안 야곱은 이 두려움에서 한 발자국도 나가지 못했습니다. 그렇게 결혼하고 싶었던 라헬을 아내로 얻었고 나머지 3명의 아내와 아들만 12명을 얻었으며 어마어마한 재산을 이루었지만 야곱 안에 있는 두려움의 문제는 해결되지 않고 있습니다. 재물도 안전한 환경도 보장된 노후도 젊음도 힘도 그 문제를 해결해 주지 못하고 있어요.
성경에 보면 이 두려움의 문제 앞에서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몸부림쳤던 또 한 사람의 인물이 있습니다. 바로 우리가 잘 아는 다윗입니다. <clears throat> 다윗이 밧세바라는 여자를 성적으로 불법적으로 취했죠. 간음의 죄를 범했습니다. 아무도 모를 거라고 생각했고 아무도 모를 만큼 은밀하게 일을 처리했죠. 그런데 하나님께서 나단이라는 선지자에게 그 일을 알게 하시고 다윗에게 찾아가서 그 일을 지적합니다. 그 지적을 받고 난 다음에 다윗이요 통곡하며 하나님께 회개하는데 그게 시편 51편의 기도의 내용이에요. 그 기도 내용에 보면 시편 51편을 두 부분으로 딱 나누면 전반부는요, 주님 내가 이런 죄를 지었습니다. 하나님, 이 죄에서부터 나를 깨끗하게 해주십시오. 나를 씻어주십시오. 이 이야기가 나와요. 당연히 우리도 기도할 때 이런 기도 하잖아요. 죄 짓고 나면 주님 용서해 주세요. 내가 이런 죄를 지었습니다. 회개합니다. 다시는 이런 죄 짓지 않게 해주세요. 이런 기도합니다. 다윗도 그렇게 기도했어요. 그런데 중반부부터 8절부터 넘어가면 다윗이요 회개하기만 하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 앞에 뭔가를 요구하기 시작해요. 51편 8절에 보면요, 내게 하나님이여 여호와여 내게 즐겁고 기쁜 소리를 들려주십시오. 여러분 뭔가 맞지 않잖아요. 지금 다윗은 자기의 죄가 지적받고 나서 통곡하며 회개하는데요. 회개하고 난 다음에 하나님 앞에 하나님 내게 기뻐하는 마음을 주세요. 내가 기뻐할 수 있게 해주세요. 지금 기뻐해야 될 형편입니까, 다윗이? 범죄한 이후에 다윗의 영혼은요 산산조각 납니다. 완전히 깨어지는 그 참담한 마음과 부끄러움. 모든 사람들에게 성군으로 인정받고 사울과는 비교가 되지 않을 만큼 백성들의 신망과 존경이 두터웠습니다. 그냥 보면 다윗은 완벽한 왕이에요. 하나님께서도 내 마음에 합한 자라고 인정하실 만큼 다윗은 훌륭한 인물이었어요. 한 사람의 인간으로서도 그랬고 지도자로서도 그랬고 신앙인으로서 하나님 앞에서도 그런 다윗이었습니다. 그런데 아무도 모를 거라고 생각했던 자신의 죄가 발가벗겨진 채로 나단 선지자에서 드러났을 때 다윗이 느낄 수밖에 없었던 그 참담함, 부끄러움, 숨길 수 없고 감출 수 없고 막을 수 없는 이 죄의 민낯이 낱낱이 드러났을 때 다윗의 마음이 어떠했을까요? 그냥 거짓말했는데 아우 죄송해요 탄로나서 이 정도로 해결할 수 있는 문제가 아니에요. 이미 일은 엎질러졌고 되돌릴 수 없습니다. 되돌릴 수 없어요. 왕의 자리라는 무소불위의 권력도 그리고 세상 제일의 용맹함도 자신의 지금 이 마음속에 있는 참담함과 부끄러움과 두려움을 해결하는데 아무런 도움이 되지 않는다는 것을 다윗은 알았어요.
다윗이 한 가지 붙잡았던 게 있습니다. 회개할 때. 자신의 지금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하나님께서 주시는 기쁨이 내 안에서 다시 회복되는 것밖에 없다. 그래서 11절에 뒤에 한 걸음 더 나아갑니다. 주님, 나로 기뻐할 수 있게 해주십시오. 그렇게 기도했을 뿐만 아니라 11절에 나를 주 앞에서 쫓아내지 마시며 주의 성령을 내게서 거두지 마십시오. 다윗은 이거를 알고 있었어요. 내가 지금 이 죄 때문에 이 죄가 드러나서 너무 부끄럽고 이걸 주워 담을 수도 없고 없던 일로 만들 수도 없고 권력으로도 안 되고 아무것도 안 되는데 오직 한 가지 이 문제를 해결하는 방법은 내 안에 계신 주의 성령을 떠나지 않고 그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 거다. 주님과 함께 하는 것 외에는 지금 내 안에 물밀듯이 밀려들어오는 부끄러움과 참람함과 이 참혹한 심정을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은 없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그래서 주님께 간구하는 거예요. 우리는 보통 죄 짓고 나면 우리의 마음 가운데 어떤 작용이 일어나느냐. 내가 지은 이 죄가 부끄럽기 때문에 자기 자신에 대해서 실망을 해서 이 죄에 대한 대가를 정당하게 치르기 전까지 일정한 시간이 흐르거나 막 회개해서 하나님이 나를 용서해 주셨다라는 어떤 그런 확신이 들기 전까지는 내게 필요한 무엇인가를 하나님 앞에 구한다는 게 떳떳하지 못하다는 생각을 합니다. 많은 성도들이. 그럼 그렇지 않습니다. 방금 내가 죄를 지어가지고 그게 깨달아져서 막 회개하는데 뒤돌아서가 하나님 저 이거 필요한데 이거 해주세요. 이렇게 말하기가 우리는 왠지 좀 야 이건 아닌데 라는 약간의 양심 같은 게 작용을 해요. 우리 안에. 그죠? 좀 시간이 지나면 또 기도하지만 염치 없다고 생각하는 거죠. 근데 다윗은 지금 마치 자기가 죄를 짓지 않은 사람인 것처럼 하나님 앞에 나와 함께 달라고 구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그와 함께 하지 않았기 때문이 아닙니다. 하나님 그와 함께 하시죠, 언제나. 근데 어떻게 이렇게 기도할 수 있을까? 마치 죄와 상관없는 것처럼 하나님 저와 함께 해주셔서 제 안에 기쁨이 사라지지 않게 해주십시오. 지금 하나님이 자기와 함께 하지 않았기 때문에 기쁨이 사라진 게 아니라 자기가 지금 죄 때문에 지금 통곡하고 자복하고 있는데 또 이런 기도를 하는 거예요. 어떻게 이럴 수 있나? 구약 성경에 보면 느헤미야서라는 책이 있습니다. 느헤미야 선지자가 지은 책입니다. 거기에 보면 느헤미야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모아다 놓고 이스라엘 백성들한테 이런 이야기합니다. 우리와 우리의 조상들이 지은 죄에 대하여서 회개하자. 그러면서 막 애통하면서 같이 다 모여가지고 우리로 말하면 집회하면서 전부 다 같이 회개합시다 해서 통곡으로 기도하는 거예요. 근데 그때 느헤미야서 8장 10절에 보면 느헤미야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우리의 진짜 힘은 여호와로 인하여 기뻐하는 것이다. 여호와로 인하여 기뻐하는 것이 너희의 힘이니라 이렇게 말합니다.
이걸 좀 설명하면 이런 거예요. 우리가 죄를 지어서 당연히 애통하고 회개하고 우리의 죄에 대하여 낱낱이 하나님 앞에 드러내놓고 고백하는 눈물의 과정이 필요하지만 진짜 하나님이 우리에게 보고 싶어 하시는 모습이 있는데 그렇게 회개하는 그 순간, 회개하고 나면 뭔가 뻥 뚫린 것 같잖아요. 내 안에 뭔가 중요한 게 빠져버린 것 같고 죄를 깨닫고 나면 그런 허허로운 순간에도 하나님 때문에 내가 기뻐하기를 원합니다라고 고백하는 걸 하나님은 우리에게 보고 싶어 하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가 범죄했더라도 우리를 여전히 사랑하시고 우리를 향한 아름다운 인생의 계획을 가지고 계신 분입니다. 내가 나를 어떻게 평가하느냐와 상관없이 아무리 내가 내 인생을 비관적으로 본다 하더라도 그것과 상관없이 하나님은 우리를 너무 아름답게 보셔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은 우리가 당신으로 인해서 기뻐하는 모습 보기를 원하신다는 거예요. 내가 원하는 것을 얻거나 성공을 해서 높은 자리에 올라가거나 부유해져서 기뻐하는 것뿐만 아니라, 아니 심지어 그 반대의 상황, 우리가 병이 들거나 실패하거나 인정받지 못하거나 때로는 누군가에게 모욕을 당하는 처참한 자리에 죄를 지어서 스스로에 대하여 실망하고 낙심하는 자리에 떨어지는 절망적인 순간에도 우리가 하나님 때문에 내가 기뻐하고 싶습니다라는 고백하기를 하나님은 기대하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 이야기를 이해하시겠습니까? 자녀가 잘못을 했어요. 혼이 나서 혼이 나기에 마땅한 잘못을 저질렀어요. 그러면 그 잘못에 대해서 뉘우치는 과정이 필요하죠, 당연히. 근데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 자녀가 부모님의 사랑을 받고 부모님의 용서로 인하여서 그리고 부모님이 나를 품어주시는 것 때문에 즐거워하고 기뻐하는 모습, 그거 부모님은 보기 원해. 왜? 그게 진짜 관계가 회복되는 것이기 때문에. 그저 잘못했어요, 용서했어요 라고 끝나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다윗은 자기가 범죄했음에도 불구하고 내 죄를 깨끗이 씻어주십시오라고 기도함과 동시에 그 기도가 끝나기도 전에 하나님 나와 함께 해주십시오. 나와 하나님이 함께 해주시는 것 때문에 내가 온전히 기뻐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는 것 때문에 기뻐할 때라야 범죄함으로 말미암아 처참하게 찢어지고 무너진 내 마음의 상처가, 아픔이 온전히 회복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라는 사실을 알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여러분 회개할 때 용서해 주세요, 잘못했습니다, 제가 이런 죄를 지었습니다, 다시는 이런 죄를 짓지 않겠습니다 라는 정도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이 다윗과 같이 주님 나와 함께 해주십시오. 내가 이렇게 죄를 지어서 주님께 나와 함께 해달라는 것을 구하는 것 자체가 염치 없는 것 같이 느껴질지라도 주님은 우리가 그 기도 하기를 원하신다는 거예요. 내가 아버지와 함께 하기를 원합니다.
그럴 때 우리 안에서 생겨나는 말할 수 없는 기쁨이 있습니다. 그 기쁨은 어디서 시작되느냐? 하나님과의 친밀함에서 시작됩니다. 하나님과의 친밀한 관계. 오늘 야곱은 이 문제를 결국 어떻게 해결하느냐? 32장 22절 보면 야곱이요, 이 가축을 두 떼로 나누어 가지고 종들에게 부탁합니다. 종들도 순서대로 세웁니다. 제일 앞에 있는 종, 그 다음 종, 그 다음 종. 야, 혹시 가다가 야곱 에서를 만나면 이게 웬 거냐 그러면 이게 원래 야곱의 것인데 당신의 종, 나의 주 에서를 위하여 우리의 주인 되는 야곱이 이걸 다 준비한 겁니다라고 말해라. 다 얘기해놔요. 그러고도 마음이 안 놓이는지 먼저 다 내보내고 자기는 혼자 남아요. 얍복강 나루에서 한 사람을 만납니다. 야곱을 찾아온 사람과 야곱이 씨름을 합니다. 레슬링을 합니다. 요즘으로 말하면. 그 사람은 성경에 보면 하나님의 사람으로 되어 있지만 하나님의 사람으로 현현하신 하나님이시죠. 그분이 야곱과 막 씨름을 하는데 날이 밝아오기 시작합니다. 밤새 씨름한 거예요. 야곱이 놓아주지 않습니다. 자기를 축복하기 전에 놓지 않겠습니다. 지금 야곱이 왜 그걸 요구합니까? 이 사람한테? 자기의 인생의 가축을 준비하고 이때를 치면 나는 이때 가지고 도망가야지. 1차, 2차, 3차 방안을 다 마련해 놓는데도 사라지지 않는 마음의 두려움과 공허함과 이 어려움. 이 문제가 해결되는 방법은 가축을 많이 준비하고 이거를 쓰고 사람의 마음을 즐겁게 하고 이래가지고 안 된다는 걸 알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야곱이 붙잡고 안 놓아주니까는 야곱의 우측 넓적다리뼈, 이 엉덩 허리에서 허벅지로 내려가는, 옛날 성경에 보면 환도뼈라고 되죠. 거기를 때려가지고 골절시킵니다. 그래서 아파서 힘이 빠지니까 그 자세에 올라가는데, 올라가시기 전에 하나님께서 말하죠. 네 이름을 이제는 야곱이라 하지 않고 이스라엘이라고 부르겠다. 개명을 해줍니다. 이스라엘이라는 이름의 뜻은 하나님과 더불어 싸워 이겼다라는 뜻입니다. 정말로 이름 중에 가장 고귀한 이름입니다. 하나님과 더불어 싸워 이겼다는 거예요. 그제서야 야곱의 마음에 있는 형에 대한 두려움이 사라집니다. 재물로도 돈으로도 명예로도 부유한 환경으로도 도무지 해결되지 않던 이 야곱의 마음 가운데 있던 이 두려움, 인간적인 방법을 여러 가지를 강구해 놓고도 사라지지 않는 이 불안감이 얍복강 나루에서 하나님을 만나고 그 문제가 완전히 해결되는 거예요. 그리고 나중에 형 에서를 기쁨으로 회유하게 됩니다.
인생의 진짜 기쁨이 어디서 오느냐? 뒤집어서 인생의 진짜 불안이 어디서 오느냐? 수입이 적어서 경제적으로 어렵고 가정에 자녀가 속을 썩이고 그것 때문에 힘들죠. 맞습니다. 감정적으로 상합니다. 그런데 진짜 문제는 그런 상황 속에서 주님이 나와 함께 계시다는 사실을 확신하면 기쁨의 자리로 나아가요. 우리 안에서 말할 수 없는 기쁨이 생긴다는 거예요. 근데 그게 없으면 그 반대의 상황, 자녀도 속 안 썩이고 모든 것이 다 완벽한데도 우리 안에는 기쁨이 없게 된다는 거죠. <clears throat> 하박국 3장 17절, 우리가 잘 아는 찬양의 가사가 나오죠. 비록 무화과 나무가 무성하지 못하며 포도나무에 열매가 없으며 감람나무에 소출이 없으며 밭에 먹을 것이 없으며 우리의 양이 없으며 외양간에 소가 없을지라도 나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나의 구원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리로다. 왜? 주 여호와는 나의 힘이 되시기 때문에 그분이 나의 발을 사슴과 같게 하사 나를 높은 곳으로 다니게 하실 것이기 때문에. 이 확신이 있으니까 하박국 선지자는 농사 지었는데 열매가 하나도 달리지 않고 외양간도 있고 막사도 있는데 축사도 있는데 거기에 가축이 한 마리도 없어도 나는 즐거워한다는 거예요. 밭의 소출보다 우리의 가축보다 하나님이 나의 힘이 되시기 때문에 그분이 나의 발을 사슴과 같게 하사 높은 산에 올라서서 뛰어다녀도 안전하게 하실 것을 확신하기 때문에 저와 여러분의 삶에 두려움의 이유가 외부적인 문제가 아니라 내 안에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는 확신이 없기 때문인 줄 알고 내가 날마다 주님과 함께 거하기를 소망하며 날마다 주님과 경건의 삶을 통해서 친밀한 관계를 맺어 나갈 때에 우리 안에서 환경을 뛰어넘는 말할 수 없는 기쁨이 넘쳐날 줄 알고 이것이 우리의 참된 기쁨의 이유요 소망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